마우스 시키고, 자, 두꺼운 거 눌러서 시키고, 근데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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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영호 가드 제대로 올려라. 알겠지, 오늘. 둘 다 이 파이팅이거든. 가드 제대로 올리고. 위에만 죽어라 패는 거 아니야. 아래에 넣어야 돼. 위에 죽으면서 아래 계속 찌르면서 고대 생각으로 해야 돼. 배로. 알지?
가드 잘 올리고, 자, 준비됐지?
시작! 앞손 싸움 하다가 그지? 멀다.
여기 아무거나.
영호야. 네가 저 밑에 지금 상대가 머리 잡고 있잖아 벌써.
아, 잠깐만, 잠깐만.
하나 더.
희지야, 희지야, 애들하고 손 맞출래? 아, 그 은서가 회진해.
클린치.
회진해. 뛰고 와. 눌러붙게. 희지야, 키스만 뛰고 와, 키스만. 동일면 몸, 동일면 몸 내려간다.
빨리 나와야지. 나올 때 가드 올리고 나와야 돼.
지금. 아, 안경 벗어.
내려.
눌러봐, 눌러 다 나가.
네, 영호야.
안경 벗어, 동일이 안경 벗어.
자, 스타트. 준비야. 그리고 영호도 상대 가드 잡잖아. 내려. 깊게 때리면 되지. 그리고 대회 나가면 중3이야. 맞을 수도 있다고 이런 식으로 알지? 시작. 머리 느끼면서 예준이. 뺄 생각 하지 말고, 예준아. 너 가드 올리고 맞잖아. 얘 하나 끊어 발 내린다. 예, 거기서 배로 그리고 앞손 밀고 그러니까 가드 벗기고. 그지? 나와야지, 나와야지, 나와야지. 위빙을 하고 또 클린치하고 나오든가. 배 좋고. 그지?
둘이 안 만난다.
왼손 가드다, 영호야.
안 만난다. 동일대 만나고 지나고 또 다른 거 만나고 둘이 안 만난다.
왼손 가드. 스탑. 예.
알았지?
시작 가드. 예준아, 너 지금 상대가 당연히 힘도 세, 너보다. 그럼 밀리기만, 네가 뒤에 빠지는 스탠스거든, 지금. 그럼 계속 밀려. 버텨, 알지? 영호야, 아, 영호란다. 예준아, 나 봐봐. 너 지금 이 스탠스야. 이게 아니라 여기서 했다가 같이 걸었지. 걸었으면 빠질 생각 말고 그냥 붙어있어. 내가 스탑할 때까지. 클린치를 좀 활용해, 클린치. 그리고 여기 뭐냐, 빠져있잖아. 움직이다가 위빙하면서 딱 붙어서 마무리 치면 되거든. 내가 붙을 때까지. 알지? 클린치를 잘 활용해. 다 피할 생각하지 말고.
뛰어만 잘.
영호는 때릴 때 뒤통수 때리지 말고 보다가 생각하면 되지 알지?
얼굴 치지 말고, 얼굴 치지 말고 몸통 좀 그런다.
가드 올리고. 시작.
몸통만. 근데
대가, 얘는 대가 싫어, 영호는.
이만한 거, 이만한 거.
왼손 가드 때리면 되지.
조금만 있다가 너 오고 있을 때 머리 박지.
그렇지, 어퍼까지.
속도를 진행 안 되는 거야. 쟤는 지금 네가 속도 내가 속도.
아, 올리고, 그렇지. 아, 그래, 바로 같이 올려주고.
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. 네 속도 내려야 돼.
아, 명호 스탑 좋다. 아, 스탑이 좋네. 그지?
몸통 하자.
바로 살려, 바로 살려.
배를 중심으로 칠 수 있게. 알았지? 그리고 봐봐. 커버를 자유롭게 하고, 커버를 자유롭게 하고. 라운드별로 뭐 할 거냐?
밀고, 바디.
하나, 둘, 셋, 넷, 네 명이니까 4라운드 할 거야.
밀고, 어퍼. 잡고.
그치야? 몸통만 물고, 둘, 발, 발, 봐봐.
그리고 스톱 잡고.
발.
네, 왼손 바디.
하기 전에 말하는데, 만약에 조절이 안 된다.
용아.
조절이 안 된다.
예준이 빨리 피니시하고 나와야지. 스탑.
하고, 진짜 맞아봐. 이거는 내가 조절 못하지. 진짜 맞아봐야 알아서 견뎌내지는 거니까.